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원한 캠핑 채널 <laughs> 캠핑맨입니다. 왜 시원하냐? 여기 강원도 고성에 왔습니다. 이 바로 앞바다가 천진 해변인데 여기 완전 서퍼의 천국이죠. 글라스하우스. 글라스하우스에서 글라스하우스가 이 고성에 위치한 카페 겸 서퍼들의 뭔가 아지트? 성지 그런 공간에서 오늘 캠핑맨 팝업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굿즈를 또 팔고 있고, 여기 보시면 풀문 살롱이라고 이제 저랑 뉴욕에서 메이트 벤자민이라는 친구가 뉴욕에서 원래 바텐더를 했어요. 근데 한국에 와서 이렇게, 아, 이 친구네요. 아, 때마침 아 때마침 때마침 이거 아 이거 겨, 연출한 줄 알겠어.
안녕하세요.
어떻게 딱 걸어왔지?
어, 뭔데, 뭔데, 이거 뭐야?
아니, 네 얘기를 하고 있었어.
아, 그래.
소개 한번 해주세요. 학준이입니다. 학준이. 벤자민.
벤자민이라고 하고, 저는 이제 미국 뉴욕의 브루클린에서 잠깐 이 풀문 살롱 팝업 때문에
예. 거의 고성을 브루클린으로 만들고 있죠 지금. 어디야? 서핑하러 가는 거?
서핑하러 이제 갈 겁니다. 이제 저희는 이제 일을 하다가도 파도가 있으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뛰어나가. 문 셔터 내리고 바로 가버리더라고.
오늘은 이제 여기 재현이와 함께 재밌게 그냥 놀자는 취지에서 햄버거 팔고 저는 술 팔고 함께 하시죠.
파스타 팔고 어제도 뭐 기가 막혔지. 서핑 타고 오시죠. 저런 친구예요. 저런 친구랑 지금 같이 하고 있고, 여기서 pulled pork 버거랑 파스타랑 드실 수 있습니다. 버거보이의 도움을 좀 받았어요. 오늘 구독자분들 위해 가지고 멀리서 지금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오고 계시는데, 오시면 제가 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 버거랑 캠핑 갈 때마다 먹는 거 있잖아요. 제임슨 하이볼. pulled pork와 바베큐 소스 곁들여진 버거랑 이 제임슨 하이볼 먹으면 그렇게 맛있더라고. 예, 그렇게 맛있어요. 인터내셔널 레시피로 지금 손님들께 다, 근데 너무 반응이 좋아요. 이런 굿즈들 판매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 강원도 고성으로 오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아, 소스 소스. 여기 지금 거의 하와이예요. 또 우리 하와이 가봤잖아요. 저 봐봐, 제 지금 벤자민 저기 있네.
오.
야, 벤자민! 자, 거의 보이나요? 하와이.
네, 보입니다.
예, 하와이. 예, 갔네. 인사하고 있는데. 버거 몇 개요?
하나요.
버거 하나. 네. 오늘 바베큐 pulled pork 버거요.
오늘 위해 개발하신 건가요, 메뉴?
야외에서는 좀 간단하고 좀 엣지 있는 걸 하려다가 또 야외니까 바베큐 하기도 쉽고 손님들 반응도 좋고 해서
버거보이의 정식 메뉴로 하실 생각도 있으세요?
아, 했다가 접었어요 이거. 네, 했었어요. <laughs> 요거는 코울슬로. 야외다 보니까 이런 레이즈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서 나갈게요.
네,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어제부터 하고 있었습니다.
아, 어제 손님 많이 오셨나요?
어제 많이, 아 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네. 많이 못했고. 선글라스 어때? 사람들이 내가 선글라스 모스콘만 줄, 있는 줄 알더라고. 타바스로 바꿨어요. 이탈리아 브랜드. 감사합니다.
그 이게 제임슨이 인터내셔널 레시피가 있어.
어.
그게 뭐냐면 얼음 가득 채우고 삼분의 일 제임슨, 삼분의 이 진저엘, 그리고 라임 쫙.
어. 내가 그거를
그걸 너가 한번 네 감대로 해서 나, 나한테 한번 Irish 스타일로.
어? 어.
얘는 브루클리너인데 아이스, Irish 스타일로.
아니, 우리 뉴욕에도 또 아일랜드 사람들이 많지.
Irish 맞네. 그러니까 한 제임슨이 한 여기까지 오고 나머지 진저엘로 채워서 라임 쫙.
어.
약간 달달 느낌이야 이게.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또 뉴요커가 타주는.
여기에.
오 예 예 예. 오 예. 야. 아, 또 요게 포인트 아니야, 그지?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인터내셔널 레시피 한번. 예.
야. 어때?
거짓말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먹어봐, 먹어봐. 쭉. 야, 야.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야, 리액션 괜찮다.
이거야, 이거야.
야, 리액, 솔직히 맛있지?
어.
솔직히.
어. <laughs> 맛있어.
진짜로. 이거를 딱 오면 구독자들한테 내가 그냥 선물로 드리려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구독자도 행복하고, 너도 행복하고, 나도 행복하고, 모두가 행복한.
모두가 행복한.
아니, 근데 진짜 맛있네, 이거 어떻게 먹으니까.
네. 솔직히 진짜.
응.
여러분, 이거 제임슨 광고냐고요? 맞습니다.
아, 광고 맞죠? <laughs>
풀문에 대해서 소개 한번 해주세요.
풀문은 이제 제가 미국식으로, 그러니까 한국은 이제 아무래도 일본식 칵테일 바가 많이 이제 전파가 돼 있는데, 저는 이제 미국에서 오래 살면서 브루클린에서 보고 배운 것들을 느껴서 이제 그거를 한국에서 미국식으로, 그러니까 일본식이 아닌 미국식, 손님들이 친숙하게 대화도 할 수 있고, 저희는 좀 그런 문화입니다.
아, 일본식이 아니라
하지만 칵테일 맛도 이제 맛있다는 거.
약간 우리나라는 일본의 그 칵테일이랑 그게 많이 있는 거지. 그래서 약간 엄청 정중하고 각이 잡힌, 어, 아,
그러니까 넥, 넥타이 딱 매고 셔츠에다가, 근데 우리는 이제 셔츠 풀어 헤치고 치고, 어, 어, 딱, 어,
약간 요런 느낌인가? 일본은 이제
이거지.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되니까 사람들이 대화를 못 해요.
나는 이게 좋아. 아무튼 풀문살롱 곧 서울 상륙하나요?
내년 초에 coming soon입니다. 감사합니다. 많이들 찾아주세요. <laughs>
아, 고생했어요. 저는 이제 주문이 밀려가지고 버거 좀 만들게요. 저 이거 마, 마실게요.
어.
여러분 손 씻었어요? 근데 이거랑 이거랑 진짜 찰떡이야. 이거랑 이거랑 진짜 맛있어.
잠깐만 할게요.
예, 예. 예, 드실래요?
뭐죠 이게?
제임슨 하이볼. 맛평가 한번.
아, 비율이 진짜 아우, 너무 좋은데?
죽여. 오, 오.
오, 술이 또 많이 들어가 맛있어 은근히.
Very delicious. 오이시. 아우. 아, 아, 올. 아.
지금 몇 시인가요?
세 시 넘었는데 점심, 점심시간 지나. 아, 솔직히 고성 멀지.
구독자님 지금 몇 분 정도 오셨어요?
N, N명이라고 예, 제가 밝힐 수 없습니다. 백 인분 준비해놨는데 제가 백 잔 마시면 돼요. 내일까지 마시지 뭐.
오늘 몇 시까지 이거 하세요?
오늘 저녁 여덟 시까지 합니다. 아, 근데 여기 고성이라 사실상 고성은 좀 멀지.
그래도
들어가 있을까? 아, 잘 썼네. 제 사인까지 준비해놨습니다.
어저께 연습하다 주무셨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 이것도 있어. 하나하나 굿즈를 설명해 드려야겠다. 이거는 이케아에서 그냥 파는 십사 센티미터짜리 칼인데 이게 딱 맞게 제가 만들었어요. 아, 근데 이거는 보시면 아시는 게 그 갤러리아 백화점 명품관에서 나는 <laughs> 그 명, 진짜로 그거를 못 믿으시겠다? 못 믿으시겠으면 여기 큐알로 다 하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나와요. Marchio è l'unico che con orologio. 아, che con Orgoglio? 아, 이게 이제 그 토스카나 식물성 태닝 가죽을 보증한 유일한 상징입니다. 수백 년의 전통이 담긴 장인 제품입니다. 저는 뭐 싸구려 안 만듭니다. 이거 삼천오백 원, 볼펜 천오백 원. 볼펜 잘 나와요, 생각보다.
아, 여기 연습하셨던 사인 한 번만.
아, 어우, 저. 아, 이게, 이게 지금 재질이, 재질 이런 거요. 재질 이런 거요. 어떡하지? 이게 지금 재질이 미끌미끌 재질. 아, 이렇게. 네. 아무튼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아, 구독자분들 오시면 진짜 살 거 많은데 이거 진짜. 근데 아까 오신 분들은 제가 책 선물해 드렸어요.
아, 완전 초반에 몇 분 정도 오셨죠, 그래도.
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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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완전 초반에.
좀 왔었어.
와.
아, 그러고 있습니다. 아, 졸리네. 아, 좀 졸리네요. 아. 파스타에 이 면은 까사레차라는 면이에요. 쇼파스타. 야, 이걸 한 이유가 야외에서는 포크로 그냥 퍼먹기 좋아가지고 그냥 이거에 토마토 베이스로 한 라구, 예, 라구 파스타인데 브로콜리, 당근, 미니 양배추를 큼직큼직하게 썰어가지고 더 먹음직스럽게 흔히 보시는 볼로네제 그 파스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파스타 소스는 뭐다? 넉넉하게. 우! 우! 구독자 드려야 되는데 구독자 안 와가지고 그냥 제가 먹으려고요. 그냥 이거 들고 해변가 가서 가려고. 저 잠깐 갔다 올게요. 아, 어, 어디, 어디서 먹지? 아, 그래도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이게 인터내셔널 레시피여가지고 아, 맛있어. 인터내셔널 레시피. 아, 저기에 신용산의 왕자 효트 이사님이 계시는데 요 제임슨을 한번 맛보여드려요.
우리 같이 푸른 바다 볼까?
옹심아, 너 좀 마셔볼래? 이거 인터내셔널 레시피 한잔 할래? 어? 아, 안 돼. 아, 그냥 이거 시음 한잔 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제임슨이랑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쟤 먹고 싶어?
어. 제이도 한잔 할래?
옹심 앉아. 옹심이 앉아. 옹심 앉아. 옹심 앉아. 앉아. 옹심이 앉아. 옹심이 앉아.
옹심 일로 와, 일로 와. 앉아를 한 오십 번 했는데 쳐다도 안 보네.
옹심 앉아. 한 번 앉았잖아. 옹심이 앉아. 앉아. 옹심 앉아. 앉아. 옹심 앉아. 어, 알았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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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앉아.
<laughs>
옹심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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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어.
앉아. 앉아. 옹심이 앉아.
절대 안 왔네. 어. 촬영 접, 촬영 접을게요. <laughs> 옹심아, 이거 형 발 밟으면 안 되지.
아, 오빠고요.
아, 오, 아, 오빠야.
네, 옹심이 여자예요.
아, 너 여자였어? <laughs> 제이 안녕. 그래도 이따가 저녁에는 또 올 수도 있어요. 저녁 드시고 한잔하러. 자, 그러면 여러분들 그래도 너무 자리 오래 비었으니까 나 이따 갈게. 오실 수도 있으니까 난 가고, 여러분 다음 찐 캠핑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캠핑의 뿜뿌가 다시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제가 다음 캠핑 영상 때 제대로 된 또 맛있는 캠핑 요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간다. 아, 간다. 이따 와.